플레이를 마치고 나서 또 교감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.
저런 식으로 이제 플레이에 대해서 서로 간의 얘기를, 커뮤니케이션을 많이 하는 부분도 굉장히 중요해, 중요합니다.
네. 아, 이영준 기회예요.
잘 내줬죠? 다시 내줬죠?
반대편 슛골! 이영준의 패스, 김형준의 마무리, 스코어 오 대 일을 만드는 안양 한라입니다.
네, 아, 방금 전에 김형준 선수와 이영준 선수의 서로 간에 주고받는 콤비 플레이 아주 좋았습니다. 대명 수비를 이 대 이 상황에서 완벽하게 제압했죠.
네. 아, 이렇게 되면 김형준 선수도 오늘 멀티골. 지난 대명전에 이어서 대명을 상대로 두 경기 세 골을 터뜨리는 김형준 선수입니다.
네, 김형준 선수가 지금 내주는 판단 좋았고 내준 이후에도 구경하지 않고 자신의 위치로 잘 기다리고 있었어요.
네.
사실 이영준 선수가 팍을 잡았을 때는 패스가 나온다라는 생각을 항상 갖고 있어야 될 만큼, 그래도 무방할 만큼 정말 패스 능력이 좋은 선수거든요.
삼 피리어드 십삼 분 채 남지 않은 시점인데요.